호산나교회는 주어진 환경 속에서 이 시기를 함께 극복하기 위해
한번 보입시더.
온라인 대심방을 시작합니다. 온라인 대심방 Zoom 사용법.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아이폰 애플 스토어에서 한글 줌 또는 영문 줌을 검색하여 앱을 설치합니다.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목사님이 보낸 회의실 링크를 누릅니다. 링크로 접속이 안 될 경우 인도자로부터 회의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공유받아 Zoom 앱 내에서 접속하시면 됩니다. 회의에 참여하실 때 사용하실 이름을 입력 후 안드로이드 폰은 이름 입력 후 확인 누름, 아이폰은 회의 시작을 누릅니다. 이후 비디오를 사용하여 참가 버튼을 누릅니다. 회의 인도자가 수락하는 동안 시간이 걸리므로 잠시 대기하신 후 오디오 연결 버튼을 누르고 인터넷 전화를 누릅니다. 연결된 후 모임 참여 중에는 이어폰 사용을 권장합니다. 또 내가 말하지 않을 때는 음소거 버튼을 누르셔서 소리 울림을 방지하는 것도 좋습니다.
한번 보입시더.
마음을 나누는 온라인 대심방에 동참하여 이 시기를 함께 이겨내는 호산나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